자, 이번 시간에는 바디퍼프 응용 여러 가지를 가르쳐 드렸는데 혹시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구슬뜨기 뜬 다음에 사슬 두 개를 뜨던지 하나를 뜨던지 선택하시라고 했어요. 첫 번째 거는 사슬을 두 개 뜬 거고요. 그게 무슨 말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을 충실히 보신 후에 이걸 보셔야지 알 거예요. 자, 일단 이렇게 둘, 세 개의 긴뜨기 구슬뜨기를 한 다음에 이렇게 잡아 다니신 다음에 이렇게 한 번, 이렇게 한 번만 하시는 거. 아까는 이렇게 두 번 떴고요. 이번에 이렇게 한 번만 다시 한번 또 긴뜨기 구슬뜨기를 합니다. 이렇게 세 번을 한 다음에 쭉 빼주신 후에 사슬을 한 번만 해주셔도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렇게 좀 조밀하게 좀 사이즈가 작게 나옵니다. 자, 이제 저는 이거는 이제 두 개, 요만한 사이즈를 두 개를 떠서 이제 이중의 퍼프를 만드는 거, 엣징 연결하는 거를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역시 연결은 또 역시 이렇게 딱 들어서 삼각형 모양이 있는 이 자리에다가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뭐 원하는 대로 하셔도 되겠지만 고리를 저는 또 이 자리에서 이번에 만들려고 합니다. 역시나 10개 정도 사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역시 이렇게 해서 시작했던 그 자리, 그 라인에다가 바늘을 집어넣어서 그 시작했던 그 자리에다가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사슬 한 번 더 떠주고 잘라주세요. 이거 뭐 안 잘라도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 색을 이용해서 또 뜰 거거든요. 여기 그 양쪽을 똑같이 떠도 되는데 앞뒤를 좀 구분해주고 싶은 좀 이렇게 그냥 그런 기분이 들어서 두 가지 컬러로 떠서 연결을 할 거예요. 요거도 이렇게 6코로 뜬 거거든요. 이거는 6코로 이렇게 뜬 거고요. 이렇게 6개면은 여기는 긴뜨기 구슬뜨기가 12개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연결할 때 다시 보러 오세요. 여기서 영상 스탑 해주시고요. 좀 이따 만나요. 역시 이렇게 다 뜨신 후에는 개수를 꼭 세어보세요. 둘, 넷, 여섯, 여덟, 열둘 이렇게 한 칸에 두 개씩 꼭 들어갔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또 이렇게 살짝 들어서 삼각형이 구멍이 있는 삼각형 구멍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칸을 이동해 주실 건데요.
이쪽이 아니라 이번에는 여기서 시작을 할 거라서 뒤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세요. 뒤쪽으로 한 칸을 이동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좀 편할 수도 있어요. 이쪽으로 이동을 해주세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일단 그러고 바늘을 빼주시고요. 두 개를 이제 연결할 거거든요. 두 개를 연결해서 이 고리 있는 부분하고 여기 있는 부분하고 이제 서로 이렇게 뒷면이 마주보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뒷면이 더 볼록볼록해서 이뻐 보일 수도 있겠어요. 그쵸? 그렇게 연결하고 싶다 그러면 그렇게 연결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리 있는 쪽이 내 앞쪽으로 보게끔 해주시고요. 여기를 보면 나름대로의 규칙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거기 하트 모양이 이렇게 있잖아요. 같이 하트 모양을 이렇게 맞춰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한쪽 구멍으로 이동한 거거든요. 여기서 시작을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주시고 이거를 가지고 나오세요. 이거를 이제 서로 뒷면이 마주보게 본 다음에 이제 실은 왼쪽에다 두시고 이 고리를 이렇게 이쪽으로 가지고 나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지고 나오셔가지고 똑같은 방법으로 뜰 거거든요. 똑같은 방법으로 뜰 건데 여기서 이제 역시 사슬 두 개를 떠주세요. 사슬 두 개를 떠주신 후에 그 다음에 또 긴뜨기를 하시는데 긴뜨기 구슬뜨기 두 개를 하시는 거잖아요. 요거까지 세 개라고 말씀드렸어요. 원래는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같이 연결할 거예요. 두 개의 구멍에 이 실은 숨겨가면서 이렇게 얘는 그래서 좀 더 길게 쭉 빼줘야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또 한번 두 구멍에다 같이 넣어서 이렇게 쭉 빼주시고 그 다음에 또 한 번에 빼주시고 그 다음에는 다음 구멍에다 다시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는 건데 여기도 바로 그 다음 구멍 잘 찾아서 해주세요. 숨기면서 해주면 좋고요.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역시 사슬 두 개 넉넉하게 꼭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쭉 빼주시고 또 쭉 빼주시고 또 한꺼번에 뺀 다음에 그 다음에 구멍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빼뜨기 해주세요. 그 다음에 또 사슬 두 개 넉넉하게 해주신 후에 또 쭉 빼주시고 쭉 빼주시고 한꺼번에 뺀 다음에 그 다음 구멍에다가 또 같이 이렇게 해주셔서 되십니다.
이렇게 서로 뒤에 끼리 마주보게끔 해서 서로 겉면이 나와야 되죠. 그렇게 해서 한 바퀴 뺑 돌리셔서 이 자리에서 다시 뵐게요. 자, 거의 다 뜨셨나요? 이제 마지막 부분, 항상 마지막 부분이 중요하죠. 이제 여기 한 코 남았습니다. 역시 넉넉하게 사슬 두 개 떠주신 후에 이렇게 쭉 빼고 두 번을 쭉 빼서 한꺼번에 또 빼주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다가 또 이제 연결을 하시면 되죠. 빼뜨기로 연결을 한 다음에 사슬 한 번 더 해주시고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해서 이제 잘 숨겨주시면 됩니다. 자, 시간 관계상 마무리는 지금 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제 여러 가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게 8개로 한 거고 이게 6개로 한 거잖아요. 6개로 한 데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오막하게 돼서 더 작게 보이게끔 됐어요. 저는 뭐 손이 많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했거든요. 사실은 제가 아까 이거를 떠서 보여주니까 느낌이 좋긴 좋은데 우리 딸이 호빵형으로 떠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호빵형으로 뜨니까 뭔가 조금 요 퍼프 스티치 같은 경우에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 번 해보다가 이렇게 두 개를 떠서 연결을 해야 되겠다 했어요. 그리고 두 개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좀 아까 사실은 여러분한테 이렇게 가르쳐 드릴 때 좀 거꾸로 해가지고 다시 뒤집어서 다시 떴거든요. 근데 아무튼 되게 복삭복삭 거품도 제가 샤워할 때는 아직 안 해봤는데 주방에서 이렇게 해서 써봤을 때는 거품도 잘 났어요. 여러분이 이게 요만하거든요. 좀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8개로 시작해서 하셔도 되고요. 그래요. 자, 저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지금 이거는 포인트가 구슬뜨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너무 간단한 방법이에요. 그쵸? 여기도 여기도 다 구슬뜨기 들어가는 방법인데 여러분 구슬뜨기를 배우는 좋은 시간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살짝 사이즈 응용하셔가지고 여러분이에게 알맞은 사이즈로 그렇게 해가지고 주방에서도 그리고 욕실에서도 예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지금까지 섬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